안녕하세요. 1분 말씀 기도의 백형진 목사입니다. 9월 18일 오늘의 말씀은 창세기 46장 28절로부터 47장 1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28절의 말씀을 읽어보면 야곱이 유다를 요셉에게 미리 보내어 자기를 고센으로 인도하게 하고 다 고센 땅에 이르니. 아멘. 야곱과 요셉은 재회의 기쁨을 누립니다. 요셉은 가족들을 고센 땅으로 인도합니다. 고센 땅으로 인도하는 것은 애굽의 화려함에 취하지 않고 하나님을 섬기며 다시 돌아갈 약속의 땅이 있음을 기억하기 때문입니다. 요셉의 가족들은 바로 앞에 서게 되고, 바로는 야곱의 나이를 묻자 "나의 나그네 길이 130년이니 험악한 세월을 보내었나이다" 라고 답합니다. 하나님이 없는 길은 지치고 고난의 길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과 동행하는 길은 동일한 현실 속에도 약속의 땅을 향해 가기에 기쁨과 즐거움으로 걸어갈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는 하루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하루도 동행해 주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는 귀한 하나님의 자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받들어 기도합니다. 아멘.